반갑습니다. 하루 잘 시작하셨습니까? 정말 비가 계속 <laughs> 많이 오고 있는데요. 오프닝으로 계속 비 얘기를 드리는 것 같은데 정말 뉴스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안타까운 소식들이 들리고, 좀 막을 수 없었을까, 더 좋은 길이 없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시간들을 보내면서 진짜 절로 기도가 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가족을 잃은 유족분들과 또 피해를 입으신 이재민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고요. 저희가 이후에도 같이 한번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부산 금정구고요. 저희 교회도 이제 금정구 부산대학교 앞에 있는데요. 지하철역이랑 굉장히 가까이 있거든요. 저희 이 금정구에 온천천이라는 천이 하나 있습니다. 하천이 있는데 나름대로 잘 갖고 놓고 이렇게 잘 관리를 해서 생태계도 많이 복원이 돼서 물고기들도 많고 새들도 제법 있고 오리도 있고요. 그리고 수달도 심지어 살 만큼 그렇게 생태계가 많이 복원됐고 다양한 식물들도 있어서 사람들이 운동도 많이 하고 실제로 거기 이제 축제도 많이 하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저도 뿐만 아니라 저희 공동체원들도 자주 운동하기도 하고 또 산책하면서 그리고 또 축제를 즐기면서 혜택을 많이 누리고 있거든요. 참 좋은 환경에서 저희가 이제 있는데, 이제 비가 오면 좀 상황이 달라져요. 제가 이거 하나를 보여드리면 평소에 이제 모습이거든요. 한번 보시면 제가 오늘 방금 저녁에 찍어온 물이 좀 빠진 뒤에 영상인데 보통은 이래요. 이렇게 사람들도 산책하고 저기 따라서 이제 새도 다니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게 비가 오면 돌변합니다. 이게 이제 제가 주일 어제, 그러니까 오늘 제가 지금 월요일 촬영하니까 주일에 이제 예배 마치고 이제 센터 내려왔을 때 사진인데 어디가 길인지 어디가 자전거 도로인지 없고 평소에 보이던 이제 그런 새들이나 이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을 만큼 굉장히 이렇게 심각해지는 거죠. 참 자연의 힘의 무서움을 정말 우리의 연약함들을 깨닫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사실 평소 때는 다 우리가 컨트롤하는 것 같고 우리가 다 뭔가 만든 것 같고 통제한 것 같고 우리가 잘 활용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큰 비가 이렇게 한번 오면 우리가 그 앞에서 얼마나 무력하고 작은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하늘을 주관하시고 비를 내리시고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지금 공동체 성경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서 나왔던 이사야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과 사람을 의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거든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이집트의 왕이 강력해 보이고 어떤 사람이 굉장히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이 코로 숨을 쉴 수 없다면, 그의 호흡을 하고 있는 코와 입이 막힌다면 그는 금방이라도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천지를 지으시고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하나님만 의지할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요즘은 이제 이런 탈권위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주종관계에 있는 것, 왕과 백성, 그리고 창조주와 피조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그렇게 설정하는 게 썩 인기가 없습니다. 오히려 부대접받죠. 오히려 하나님 우리의 친구, 하나님 우리의 위로자, 하나님 우리의 소망, 이런 메시지나 찬양들이 훨씬 더 위로가 되고 사람들이 좋아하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어떠하심이나 하나님의 그 존재에 대한 이야기들은 잘 사실은 좀 막연하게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 때에 사실 우리에게 훨씬 힘이 있어요. 훨씬 소망이 되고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늘 자주 하는 비유지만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 어떤 능력이 있는지 아는 것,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아는 것이 훨씬 기도를 힘있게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의 친구 되시고 위로 되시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들으시고 모든 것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위로자라는 걸 아는 것이 훨씬 더 우선돼야 되겠죠. 오늘 우리가 좀 하루는 이 재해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또 내일 우리가 한 번 더 나누겠지만 이런 피해를 입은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좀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작음을 알고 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해로 가족을 잃은 유족들과 이재민분들을 위로해달라고 기도하고요. 또 우리는 이 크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우리의 작음을 보고 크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기도할 때 예수전도단 화요모임에서 녹음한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라는 찬양 들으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그렇습니다. 주님,
찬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힘을 기억합니다. 주님, 주님,
다 주의 크신 다 주
주님.
오 주의 신실하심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큰 재해 앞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하나님 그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큰 인들 앞에 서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크심을 많이 묵상하시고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